쥐나.
수빈.
쥐나. 이 쥐나예요. 쥐나.
언제 필선지.
Yes. 자, 백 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one hundred times.
hundred times. 그죠? 그럼 이제 비교급 말고 as as 활용하라고. As, as. 여기다가 귀여운 뭐야?
Cutie.
Cutie. Cute. 그죠? 누구보다? 정원이보다.
벌크지.
As 진아.
그래서 이게 비교급 만드는 배수 표현 만드는 방식입니다.
비교할 수가 없어. 아.
알겠니?
날파리 있대.
어디?
날파리가 있는 것 같은데 모기 같은데.
어제 나한테 안 와.
왜 이렇게 날, 날파리
너한테 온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바퀴벌레 같은 거.
자, 우리 그럼 한번 쭉 다 돌았죠, 해석? 한번 다 했어? 한 번씩 다 했죠?
너, 너, 너랑.
네.
둘이 안, 아니 나 했어. 나 맨 처음에 했어.
아,
나도 했어.
나 가위다.
안 했잖아. 나 했는데 했다고?
둘이 안 했어. 안 하지 않았어?
안 했어요.
안 했잖아.
했어?
이 사람까지만 하고 끝냈잖아.
나 했는데.
채원아.
안 돼.
유시하세요.
어디까지 했죠?
밑에 네 번째 줄, the waxworms.
아. The waxworm's secret is their saliva. It causes plastic to quickly break down. 어, waxworm의 아니 벌집나방 애벌레의 비밀은 그들의 사, saliva 뭐예요?
Saliva가 뭐죠?
그냥 saliva예요.
침타액이라는 뜻입니다.
뭐예요?
침, 타액. 침에 있어요. 즉
이것은 플라스틱이 더 빨리 도, 분해될 수 있게 도와준다.
도와준다가 아니고 cause.
뭐였어요?
정확히
요인이다.
야기한다, 일으킨다 하면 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is 다음엔 their saliva는 뭐야? O야 C야?
C.
네, 비동사 다음이니까 무조건 C라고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동사 cause죠?
음.
Cause 다음에는 플라스틱은 뭐야? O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잘 봐, 얘들아.
Cause.
잘 봐. 이건 체크하라는 건 아니야. 그냥 이런 거다라고 이해하면 돼. 자, cause 목적어 동사죠. 그럼 플라스틱은 O야 C야?
O요.
플라스틱을 주어가 이야기하는 거니까 O죠. 그쵸? 이거 잘 봐봐. 자, 플라스틱이 분해되는 거지.
네.
맞아?
네.
그럼 플라스틱이 분해되는 거니까 같다고 할 수 있죠?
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목적격 보어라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이, 삼 형식 목적어 보어 체크가 익숙해지면 사, 오 형식 목적어 보어 체크도 해볼 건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오 형식입니다.
어. 어.
Cause가 동사예요.
Cause가 동사고 플라스틱이 O, to break down이 C예요. 근데 이거 C까지는 체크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동사 다음에 있는 단어 하나만 체크해 보기로 오늘 하기 때문에. 어렵죠?
나중에 저것도 체크해요?
그죠? 나중에 이제 사, 오 형식, 사 형식 목적어 두 개죠. 오 형식은 목적어랑 보어까지 있죠. 그것도 나중에 해볼 거예요. 나중에. 근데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다음 황
나중에.
Scientists hope to create, create spray that
that 앞에서 한번 잘라주세요, 여러분들.
work like bug spray. The 과학자들은 바란다. 벌집 나방 애벌레의 침과 같, 같, 같은 작용을 하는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뭐 하는 거? To create. 만드는 걸 희망한다. 오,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 동사 뭐니? Hope 또
Life.
work입니다. Work. 그죠? Work는 제쳐두고 자, hope 다음에 있는 to create 요거 잠깐 볼게요. 자, 여러분 혹시 문법 시간에 아목취, 투목취, 둘목취 이런 거 배웠습니까?
네.
안 배웠는데.
아, 우리 전에 배웠어.
아, 저 아,
언니 언니 오기 전에 배웠어.
그때 그 아목취가 뭐의 줄임말이죠?
아, ing 목적어로 취하는
아이엔지 목적어로
ing를 뭐?
목적어로 취하는
목적어로 취하는
뭐로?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to목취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투부정사를 목적어로
목적어로 취하는.
취하는.
그쵸?
네.
그럼 hope는 무슨 취, 목취였어요?
그 불목지.
불목취.
to목취입니다. 목취.
아, 다 까먹었어.
그러면 여기 다음에 있는 to create가 바로 뭐예요?
To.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했던 단어들 중에 to부정사나 ing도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아, 복습해야겠다.
그치? 머리 깨지지 이제. 그쵸? 음.
아, 머리가 부서져요.
자, if they are successful, it will help us get rid of our plastic waste. 만약 그들이 성공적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플라스틱 쓰레기를 get rid of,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제거하도록 도울 수, 도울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때? 해볼만 합니까? 목적어 보어 체크?
아니요.
아니요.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채점 안 하는겨.
네.
음. 좀 익숙해질 시간 필요합니다. 자, 오른쪽 채점할게요. 일 번의 답 삼
아, 맞다.
아, 맞다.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의 답은 네, 일 번에 삼 번, 이 번에 이 번, 삼 번에 일 번, 사 번은 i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벌집나방 애벌레 스프레이.
어, 벌집나방 애벌레의 saliva, 타액처럼 작용하는 스프레이를 만드는 것.
만드는 거.
그래서 플라스틱을 녹여버리는 거죠. 그렇죠? 자, 숙제.
아, 맞다. 숙제 써야 되는구나. 아, 어.
이거.
자, 복선 세 번. 다음 백팔, 백구, 백구 페이지. 프린트에다가 해석이랑 동사 체크하는 사람은 계속 동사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 체크 잘 해오시기 바랍니다.
아,
자, 프린트 뽑아올 테니까 여기서 잠깐 대기.
아, 힘들어.
아, 징그러워.